네, 일영 한씨네 대 다니엘. 네, 이지환, 한상권 그리고 남진규 라인업으로 이루어진 가까운 쪽 한씨네 대 건너편 임동운, 정훈, 안병각으로 이루어진 다니엘의 대결입니다. 자, 남진규 우수비 서브로 시작했습니다. 성공! 선취점 다니엘.
점점 올라가네. 저번에는 8강에서 떨어졌는데.
오, 정훈! 아, 잘했으나 네모에 못 넣었습니다. 그러나 잘했죠? 자, 2대1 리드 다니엘, 1대2로 뒤지는 한씨네 수비 보실게요. 수비, 수비. 됐죠? 됐죠? 살았습니다. 한상권 좋죠? 네, 여자 제기차기 2구 토스였습니다. 와, 왼발 걸렸고 자수비 좋아요. 기다려 그리고 때려. 성공이죠? 와우, 2대2. 네, 어떻게 한씨네와 다니엘이 2부로 옵니까? 네, 2부 8강전. 네, 그만큼 오늘 좋은 선수들과 좋은 팀이 많이 나왔다는 거죠. 네, 40대부 축구 교류전 2부 8강에서 만난 양팀. 자, 3대2 다니엘 리드 그리고 안병각 우수비의 서브. 아, 리시브 퀄리티. 다이렉트로 하나 갑니다. 와, 임동운 빠르죠. 네, 쉽게 실점 안 해요, 임동운. 이렇게 수비에도 좋습니다. 전국구 클래스. 안 때리죠. 아, 페인트로 흔들고자 했으나 흔들지는 못했고. 한상권 토스 좋아. 나이스! 3대3. 센데요? 아, 우리 저기 한씨네 정말 셉니다.
만들어주나요? 다이렉트 좋아하죠. 네. 공격의 다양성이 있습니다. 다이렉트. 그렇지. 세타가 잡고 상구는 공격수가, 오, 정훈. 자리 잘 잡죠. 요즘 세타 수비도 상당히 열심히 잘 합니다. 안병각! 아, 커버 못 됐어요. 리시브, 토스, 그리고 공격. 안병각도 길을 잘 압니다. 꼭지정각. 자, 3바운드 3터치에서 세 번, 세 번, 네, 넘겼습니다. 족구 룰. 아, 좋죠. 아, 그러나 네모에 못 넣었어요. 한상근 세타. 아, 수비 범위도 넓고, 네, 우수비 거 잘 도와주죠. 흔들었다. 토스. 아, 정훈 좋아. 흔들었다. 토스. 아, 네, 남진규 선수도 아주 잘하죠. 정훈 딱 지키고 있네요. 아, 이제 다른 길을 택해야 됩니다. 이재한 선수. 그렇지. 아, 그러나 범실. 나이스. 아, 높게 주고 넣어주고 넘기고. 일단 실점을 안 하고 이렇게 막는 거 중요하죠. 한상근도 수비가 좋네요. 세타 수비. 그리고 득점까지 됩니다. 결과적으로. 네, 다니엘을 상대해서 수비가 좋을 때 이제 다니엘이 이렇게 실수가 나오기도 합니다. 5대6으로 한 점 차로 따라붙는 한씨네. 오, 세타. 역시 일반부를 보유한 팀이기에, 아, 포메이션 좋죠? 네. 이제 BAR에서 긴 연타는 공격수 뒤에 것도 세타가 잡는 겁니다. 이제 50대나 60대는 저렇게 못하죠. 아, 한상근의 한신에는 오, 그걸 세타가 잡죠. 네, 6대6입니다. 네, 앞라인에서 긴 연타를 잡아줄 때 팀은 강해집니다. 네, 그리고 뒷라인은 토스워크가 좋으면 되죠.
자, 저도 수비수입니다만 네모 안에 긴 연타 잡기 정말 힘들어요. 근데 앞 라인은 예측하면 2, 3m만 움직이면 잡을 수 있습니다. 아케 우리 수비수들은 이렇게 먼 범위를 커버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한상권 선수 일용 한씨네 대표이기도 한데 수비도 잘하고 토스도 잘하고 이분이죠. 다시 랠리 이어집니다. 랠리 백! 백 아니었어요 이번에. 득점입니다. 결과적으로 7대7. 이번에는 잘 잡았습니다. 정훈, 안병각, 페인트. 오, 랠리. 자수비 헤딩 좋죠? 헤딩 토스 그리고 득점. 네, 흐르게 줬는데 흘러가는 볼을 네, 공격수 쭉 밀어서 득점입니다. 8대7 한 점 리드 다니엘. 하하, 좋습니다. 등. 네, 바디 터치 만들었죠. 머리와 무릎 아래 발, 왜 신체에 공이 닿았을 때 실점, 바디 터치. 정훈 등으로 맞추면 안 되죠. 네. 와우. 네, 페인트 기술 상당히 뛰어납니다. 임동훈 한 점 리드. 9대8. 카. 네, B쪽으로 쳐다보고 발등으로 꺾으면서 A쪽. 안병각은 자기 자리 잘 지켰어요. 어우, 들어오면서 왼발로 연타. 아. 네, 제가 앞라인에서 긴 연타 잡으라 한 말을 들었나 봐요. 아, 임동훈 역시 본선에 오니 열심히 수비하는군요. 예선에는 이제 저런 거 수비에게 맡기는 경향이 컸다면 본선에서는 본인이 도와주죠. 네, 지면 떨어집니다. 지면 끝납니다. 토너먼트 8강 토너먼트에서 만난 다니엘 그리고 한씨네.
와, 좋습니다. 안각을 비웠군요. 네, 끝끝하기 좋았죠. 아, 임동운 2점, 아, 1점 리드군요. 아웃이 맞습니다. 살짝. 네, ten all. 누가 이길까요? 이지한, 한상권, 그리고 남진규 라이너, 임동운, 정훈, 안병각 라이너. 타! <laughs> 뭐 본인이 일반부 최강부예요. 네. 아, 수비 좋습니다. 네. 그리고 결국 득점까지. 드디어 뒤집기 성공. 한씨네. 아, 남진규. 네. 우측 라인도 상당히 좋아요. 수비력. 이제 제가 좋아하는 수비입니다. 네. 세타가 저 정도 수비를 했을 때 팀은 강할 수밖에 없죠. 한씨네 예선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 스마트에게 박빙 경기 끝에 약간 아쉽게 졌는데 이제 본선은 또 다른 강팀을 만났습니다. 득점이죠. 세타의 공격력 매우 뛰어납니다. 와, 좋죠. 아, 임동운 ABC 다 때릴 줄 알죠. 참 저런 공격수를 상대할 때, 아, 좌측 라인도 곤혹스럽습니다. 네, 저도 좌수비입니다만 또 왼발을 써야 되고 백각 정말 잡기 힘들어요. 이렇게 A킥은 오른발로 이렇게 띄울 수가 있죠. 예, 우리 대한민국 또는 세계적으로 오른발잡이가 많기 때문입니다. 족구 메커니즘. 아, 좌수비한테 가지도 않고 공격수가 도와주고. 자, 12대 12에서 정훈, 정훈! 와우, 잘했죠, 정훈. 요즘 수비까지 잘합니다. 정훈. 긴 연타. 긴 플레이. 이번에 헤딩으로 만들어주나요? 예, 바운드 토스 맞죠? 오픈. 멀었기 때문에 바운드 토스로. 자, 또 정훈의 토스력 보실까요? 낮게, 따닥볼. 자, 한상근의 토스력. 높게 여유있게 주고 힘을 실어서. 그러나 세타 왼발을 뚫지 못하네요. 네, 랠리 좋습니다. 12대 12. 긴 연타. 아, 우수비도 잘하고요. 기다렸다가 끝나요, 나가네요. 네, 한씨네 리드.
오케이, 범실 나옵니다. 네, 14대 12 한씨네 세트 포인트. 홈팀 강하죠. 지난주 8강전에서도 아쉽게 1점 차로 졌지만, 네, 오늘은 8강전에서 네, 14대 12 리드 중. 이거 성큼성큼 네모에 넣죠? 네, 남진규 우수비. 아, 선수 몇몇들이 좋은 우리 40대부. 그리고 넘기겠죠? 네. 하나, 밝기 기술. 아, 정말 밝기 기술을, 아야, 똑같이 하나씩 실수. 아, 낮은 볼을 너무 꺾으려고 드네요. 네. 임동운, 이지환. 네. 14대 13 세트 포인트. 자, 정훈 세터의 서브로 바뀝니다. 아, 좋아요. 네. 이제 세팅을 조금 흔들고자 함이죠. 자, 다니엘은 수비해야 합니다. 나이스 자수비. 빵! 넘기기. 아, 오늘 처음 만난 네 분 맞나요? 네, 클래스가 남다르죠? 자, 이것도 안병가. 네네. 자, 먼 볼을 어떻게 처리하나요? 네, 때렸지만 흔들지는 못했고. 자, 한씨네 또 먼 볼. 안병가. 오, 좋아요. 넘어지면서 좋은 리시브를 하고자 했습니다. 정원! 그러나, 네. 아, 15대 13으로 한씨네가 이깁니다. 자, 한씨네 그리고 다니엘.